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느헤미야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한 자들의 아삽 자손 중 미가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벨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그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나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이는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자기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아멘. 네, 이제 예루살렘과 주변 지역에 거주한 사람들과 그들의 역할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전 문지기와 그리고 이제 느디님 사람들은 오벨 지역에 거주하는 가운데에 이제 왕이 세운 관리자와 관리를 받고 있고, 아삽의 자손 웃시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가운데 노래하는 자들을 감독하고 하나님의 성전의 일을 맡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각자의 그 거주 지역에서 거주하는 이야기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또 레위 사람들은 유다와 베냐민 지역에서 함께 거주하며 살아갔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회개하는 백성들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어, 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이제 흩어서 살게 된 지역들을 잘 보시면 그 시대에 사용된 지명을 사용하지 않고 옛날 여호수아 시대 때의 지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옛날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에게 약속하셨던 기업을 다시 회복시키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하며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했던 그 약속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것을 바로 그들이 거하는 지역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백성들을 위해서 사역자를 파송하시는 분이시죠. 삼십육 절에 보시면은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 일부가 베냐민과 합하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제 백성들의 헌금으로 살아가게 하고 그들에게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그런 헌물로 연명하였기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게 되면 결국 먹고 사는 문제라는 심각한 문제를 겪게 되고 그래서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가 없게 되었죠. 근데 지금 이 레위인들이 유다에 있다가 이제 레위 지파의 지역으로 들어가게 된 것은 결국 이 베냐민 지파 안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백성들의 헌물과 예배가 회복되었고 이제 그렇기에 이제 레위인들이 파송되어서 그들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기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가 이제 주님께로 돌아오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레위인들을 대표로 하는 그런 사역자들을 파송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하나님은 회복시키시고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지역 이름이라든지 레위 지파의 이동이라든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해 줬을 뿐만 아니라 또 노래하는 자들에게 왕의 명령대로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왕이 누구냐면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을 통하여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모로 공급해 주신 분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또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십니까? 나라를 다스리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지금 이 성전을 위해서 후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아니죠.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은 뭐 하나님을 섬기거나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어지지 않게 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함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되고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이죠. 나라를 다스리는 자를 위하여 사실 디모데전서에서 말하는 임금과 높은 지위 있는 사람들은 바로 교회를 대적하는 로마 제국과 그리고 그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국 그들을 통하여서도 고난을 받을 수도 있지만 또 그들을 통하여 오늘 이 말씀에 나온 것처럼 아닥사스다 왕의 후원을 통하여서 성전의 찬양대가 운영되고 하나님 향한 찬양이 계속해서 울려 퍼질 수 있었듯이 이런 나라를 다스리는 자를 위해 기도함으로써 우리가 결국에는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하기 위하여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나라를 다스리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회복을 믿고 나라를 위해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도록 믿지 않는 자들을 통하여서 물질도 공급해 주시고 또 여러모로 후원해 주신 것들 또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삶 속에서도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심을 믿고 우리는 그저 믿음 가운데에 또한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봅니다. 또한 지도자를 통하여서 성전의 여러 찬양들이 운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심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가 회복되어서 이제 레위 사람들이 베냐민 지파에도 이제 거하기 시작하게 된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주의 회복의 역사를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것처럼 이 회복 역사를 우리 한국교회와 이 땅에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예배와 기도로 말미암아 이 땅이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